자, 이번에는 저 해상 이벤트 같아요. 유틀란트 해전의 전설적인 군함들을 만나보세요. 그래서 뭐 딴 건 아니고 이제 일 일부터 칠 일까지인데 어, 왕립 해군 대함대, 독일 해군 대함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각 플레이에서 뭐 그러니까 이벤트 전인 같아요. 요거 해가지고 에스피를 모아가지고 요걸 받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벤트 토너먼트에서 할 수 가능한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게임 안에서 실제 게임 안에 들어가서 전투 밑에 보면 요 이벤트 토너먼트 있죠. 여기 보면은 이건 같죠. 자, 유틀란트 해전 여기 요거 있죠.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아케이드고 하나는 realistic이네요. 어, 또 이렇게 진행하는 거니까 뭐 참여하실 분들 참여해보세요. 보상은 뭐 요런 거랍니다. 사용 가능한 장비가 없습니다. 장비를 선택해라는데 이거 아마 이거 장비가 필요하네요. 음, 여기 써져 있는 거 요런 배가 있어야 되네. 이게 뭐 주는 게 아닌가, 이벤트인데. 또 이렇게 에이틴 비트으로 해서 어, 아케이드로도 있고 리얼로도 있습니다. 뭐 진행해 보실 분들 보시고 진행해 보세요. 끝.